아, 축사를 해주실 분은 제일 먼저 어, 전 정동균 군수님께서 축사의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단상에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전 양평 군수 정동균입니다. 지금은 경기도 시장 상권진흥원의 이사장으로 근무하고 있고요. 오늘 청명한 가을날 이렇게 별, 별밤이 아름다운 양평에 오신 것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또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양평에서 치러지는 제이의 별밤 전국 양평가요제를 경기도 백오십오만 자영업자와 중소상공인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이 가요제가 이루어지기까지 정말 헌신적으로 애써주신 우리 존경하는 안선영 회장님께도 축하의 말씀 드리고요. 우리 양평은 언제 어느 곳 어디에 오시더라도 이렇게 문화예술이 늘 꽃피우고 또 신나는 그런 양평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저도 늘 관심 갖고 응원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행복한 추억 만들어 가시고요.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 정동균 군수님께서 축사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축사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출연자들을 격려해 주시고 또 외지에서 오신 관광객 여러분에게 감사의 뜻을 표해 주신 명사님들 고맙습니다. 자, 전 국회의원이신 김선교님, 우리나라 화가 톱텐에 들어가시는 대단하신 분이시죠. 네. 축사의 말씀 안승완 화백님, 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승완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장소에서 양평 하면은 우선 물이 맑고 공기가 맑은 이런 곳에서 제이의 별밤 양평 전국가요제에 축하드리면서 이곳에 출연하신 모든 분들이 앞으로 우리나라의 가요계의 앞잡이가 되시고 또한 케이팝의 중심이 되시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또한 어, 이 양평 가요제가 전국에서 이제 나날이 발전돼서 양평가요제 하면은 모든 가요분들이 참석할 수 있고 또한 가요를 애청하시는 분들이 모두 와서 호응해 주시는 그런 훌륭한 가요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여러분 가정의 행복이 깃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뜨거운 박수 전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양평축협 조합장 정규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면서 우리 안선영 대표님이 지난 봄에 아마 저를 찾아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후원을 부탁을 했었는데 저뿐이 아니라 양평군에 팔 개 농축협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십시일반 같이 각 농축협에서 이렇게 후원을 같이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오늘은 저만 참석을 하게 됐네요. 상당히 많이 바쁘시고 그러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됐습니다. 하여튼 오늘 축하드리면서요. 제이 회, 삼 회, 사 회 양평에서 계속 예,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수 남진입니다. 자, 내일이면 우리 별밤 양평 가요제가 시원하게 화려하게 오픈을 합니다. 자, 이번에 별밤 양평 가요제를 통해서 양평에 많은 또 함께하는 우리 가요를 사랑하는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많은 어, 참여로 빛나고 멋진 무대가 될 줄 기대합니다. 또 기대하고 또 이걸 주최하고 있는 우리 또 안선영 씨는 제가 너무나도 가까운 예, 가족 같은 예, 제 패밀리입니다. 아, 모든 이 준비가 아름답게 잘해서 정말 양평 우리 가요제가 온 우리 여러분들에게 축제가 되는 멋진 가요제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합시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설운도입니다. 어우, 이 양평이요. 물 좋고 산 좋은 양평에서 제이의 별밤 전국 가요제를 합니다. 일 회 했고 이제 이번에 이 회째인데요. 아, 멀리서나마 아, 이 설운도도 어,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간은 팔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고요. 아, 가요제 여러분들 많이 좀 응모하셔서 물 좋고 산 좋은 이 양평에서 좋은 추억도 좀 많이 만들어 어, 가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파이팅!
제이 회 별밤 양평 전국가요제, 이제 본격적인 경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